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또다시 이제 시총이 높은 로봇 대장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친 폭등의 시작이 되는 로봇의 핵심 바로 로봇팔, 그에 따른 삼성의 로봇이지요, 엔비디아의 로봇입니다. 이런 추세와 광기의 폭등을 안겨가셔야겠지요. 지금의 차트는 명확하게 수렴 패턴을 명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칠봉이가 최근 들어서 내내 말씀드리고 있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전문가가 어디 있습니까? 로봇의 총대장주, 오늘도 칠봉이가 신들린 전망을 말씀드릴 겁니다. 최근 들어서 칠봉이가 이 패턴을 기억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변동성의 축소 패턴으로서 이렇게 파동이 움직이는 것이 딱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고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땅땅 부딪히다가 수렴을 한다. 이럴 때 매수 타이밍을 잘 잡으셔라. 저점은 올라가고 수렴할수록 폭은 좁아지고 돌파되는 구간에서 이런 섹터의 분위기, 로봇 섹터 굉장히 좋지요. 종목 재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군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말씀드렸지요. 오늘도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선을 하나 딱 그어요. 어떻습니까? 큰 파동 이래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역시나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고가 십이 퍼센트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강한 로봇주들 나우로보틱스, 휴림로봇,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엄청나게 강한 추세를 가장 도드라지게 보여주는 종목군이 무엇이야? 로봇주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자 네 시간 전에 새벽에 장 시작하기 전에 뭐라 말씀드렸어요? 자 보셔라. 이런 수렴하는 패턴을 명확하게 보셔라. 이에 따라서 종목군까지 매수 타점을 안겨드렸잖아. 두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수렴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장대 한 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기가 옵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지요. 이런 두산 로보틱스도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산 로보틱스 시가 대비 오늘 고가 오 퍼센트 이렇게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되고 또다시 보세요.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또다시 어떠한 종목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렴이 하는 구간에 전고점을 또다시 뚫으러 올라가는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로 네 시간 전에 올려드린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오늘자로서 시가 대비 고가 장대 양봉 십칠 퍼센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이런 종목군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차트 패턴까지 안겨드리면서 역시나 이런 엄청난 시세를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런 가운데 오늘 가장 시장에서 추세가 좋았던 나우로보틱스도 어떻습니까? 요렇게 선을 딱 그어요. 선을 딱 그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수렴을 요렇게 하잖아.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 이걸 돌파하는 시세, 오늘 시가 대비 상한가로 오전부터 이렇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런 종목군들도 칠봉이가 이렇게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구독자가 이만 팔천구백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 추천주를 안겨드리고 있지요. 명확하게 이걸 한번 보십시오. 나우로보틱스 상한가 두리두리 두야오 오전부터. 그러니 일월 오일 십오일 날 오늘 몇 시입니까? 바로 이걸 잘 보십시오. 이걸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이렇게 나우로보틱스 이만 오천사백 원에 땅땅 안겨드렸잖아. 그리고 나서 나우로보틱스 오늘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아이고마, 바로 상한가로 들어가 버렸네. 그러니 칠봉이가 분명히 이 수렴 패턴을 잘 보셔라. 이렇게 우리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완벽한 타점과 근거 있는 맥점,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채널 구독자가 이십만짜리 채널입니다. 칠봉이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바로 급등이 가능한 상한가 임박이다. 저점 매수 기회 잘 잡으셔라. 로봇주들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마찬가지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운영하는 우리 무료 공부방 여기 고정 댓글 이 링크 하나만 딱 클릭하시면 삼 초 만에 어디 우리 공부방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바로 우리 구독자가 이만 팔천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가운데 칠봉이가 가끔씩 이렇게 아이고 문자가 안 됩니다 눌러도 이러시는 분들, 우리 칠봉이와 함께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칠봉이 개인 휴대폰입니다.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는 분들 이렇게 명확한 나우 로보틱스 오전부터 이만 오천사백 원 지금 얼마입니까? 마찬가지로 상한가 삼만 천삼백 원까지 올라가는 단숨에 이런 백만 원 넣으셨으면 삼십 퍼센트 삼백만 원 수익을 안겨가시는 거 아닙니까? 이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리지요. 지금 최근에 이런 로봇주들 마찬가지로 지금 우량주들 마찬가지로 주도주들 이런 차트 패턴이 세력의 이런 명확한 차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변동성 축소 패턴을 잘 보셔라. 일주일 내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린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렇게 나우 로보틱스 우리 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명확하게 안겨가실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런 가운데 오늘 칠봉이가 드리는 종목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잖아. 저점은 올라가잖아. 결국에는 이런 저점은 올라가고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이렇게 선을 하나 딱 그으면 이런 파동이 명확하게 딱 이루어지니 오늘 마찬가지로 이걸 뚫어버리는 이런 명확한 시세가 도출이 되는 겁니다. 그럼 전고점을 뚫으면 또다시 이런 레인보우로보틱스 프로그램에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죠. 외국인과 기관계까지 오늘 수급이 딱 들어오면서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또다시 장대 양봉이 이 매물을 명확하게 소화했고 저점은 명확하게 올라갔고 이에 따라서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될 종목이 삼성의 로봇, 엔비디아의 로봇, 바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아닙니까? 이런 종목 잘 보세요. 대장을 공략하세요. 추세가 명확하게 저점이 떨어지면 올라가는, 저점이 떨어지면 올라가는 이런 수렴이 나타나는 이런 종목군들 명확하게 전고를 뚫어버리려고 빼꼼하고 빼꼼하고 빼꼼하는 시세가 나타나잖아. 이런 거 잘 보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인 오늘 오십만 원을 뚫고 넘어갔어요. 이런 것이 또다시 엄청난 시세로 일전에도 양봉이 딱 나타나면 어떻습니까? 이틀 삼 일 동안 올라가는 시세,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봉이 나타나면 저점을 높여주면서 올라가는 시세, 이렇게 바닥 부분부터 올라가는 시세, 그러니 이 매물대까지 뚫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또다시 어떻게 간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휴림 로봇처럼 이렇게 쭉쭉 올라간다. 얘도 마찬가지야. 전고를 뚫고 어떻게 돼서 저점을 높여주고 역시나 오일선 추세 타면서 오늘도 여전히 강한 신고가, 시가 대비 고가 이십삼 퍼센트 휴림 로봇도. 그러니 이런 종목군들 칠봉이가 이렇게 삼 일 전에도 무려 삼 일 전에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음봉 저점 기회를 잡으셔라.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도 폭등의 신들린 정답지까지 말씀드리는 로봇 대장주, 어떠한 종목? 휴림 로봇 잘 보세요. 잠깐만 영상을 복귀해보시면 이 선을 하나 딱 그어요. 그러면 일전에 이런 저항 라인이 저항이 지지로 변환이 되는 지금이 명확한 또다시 양봉이 딱 도출이 되면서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될 종목이 휴림 로봇입니다. 이에 따라서 경고 종목으로서 지금 현재 주가의 움직임이 여기서 이렇게 양음양을 보여주는데 이런 것이 또다시 이런 추세로 나타날 종목이지요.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수급과 기관계 수급도 굉장히 좋은 가운데 휴림 로봇 지금의 이런 가격이 명확하게 이렇게 명확하게 칠봉이가 삼 일 전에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린 휴림 로봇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이 전고를 명확하게 딱, 딱 뚫어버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린 이런 저항과 음봉과 저지바가 지지라인이 명확하게 나타날 때 잘 잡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결국에는 이런 시세에서 마찬가지 오늘도 또다시 장대 양봉 이십사 퍼센트 명확하게 전고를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뭐라 그랬어요? 휴림 로봇 이 차 급등 브이아이 두야우까지 가면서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말씀드렸어. 구천여 명이 넘게 보시는 가운데 육천칠백팔십 원, 지금 얼마입니까? 무려 만 천이백칠십 원이야. 벌써 두 배 가까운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는 무조건 무엇이다? 저점 매수 기회를 명확하게 잡으셔라. 이렇게 근거 있는 타점 이런 근거 있는 맥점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잡으셔야지만 추세를 따라 광기의 폭등을 따라 복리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휴림 로봇 올라가는 건 두 배 시세가 났기 때문에 이제 복리의 추세로 올라가는 거야. 오늘도 나우 로보틱스 명확하게 장대 양봉 상한가 안겨드렸잖아. 휴림 로봇 마찬가지고 오늘도 가장 시세가 좋았던 이런 현대무벡스 어떻습니까? 내리마 전고 뚫고 올라가면서 오일선 타고 신고가의 흐름. 그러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또다시 전고를 뚫고 이제 막 올라가요. 이런 거 해야겠습니까? 안 해야겠습니까? 결국에 이런 추세를 따라 가셔야지요. 이러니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지금부터 레인보우로보틱스 삼 차 대시세 랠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주봉상 일 번의 패턴 뚫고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이후에 무엇이다? 대시세다. 화살표까지 그려드렸습니다. 칠봉이가 그러면서 뭐라 말씀드렸어요? 자, 한화 지주사의 후속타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왜 그랬을까? 한화 지주사를 한번 봅시다. 차트라는 것이 이렇게 명확하게 변곡 맥점에 마찬가지 이 박스권을 뚫어버리는 이 명확한 시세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추세로 쭉쭉 올라가면서 오늘도 역시나 강한 추세로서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 지주사도 똑같이 이렇게 변곡 맥점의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이런 차트. 이러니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자, 한화 지주사의 세 번의 폭등 맥점 모조리 다 적중시켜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일월 구일 날 명확하게 이렇게 한화 지주사 이렇게 추천을 딱 드렸습니다. 일월 구일 대표 추천주로서 이랬던 한화그룹주 한화 지주사 마찬가지로 대표 추천주 구만 이천 원 마찬가지 목표가까지 딱 말씀을 드렸던 일월 구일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입니다. 이날 딱 첫 번째 추천을 명확하게 드렸지요. 그리고 나서 나몰라라 하지 않고 또다시 이렇게 칠봉이가, 자, 여기가 명확한 매수 자리입니다. 이렇게 화살표까지 딱 올라간다. 명확하게 그려드리고 차트를 통해서 일월 십사일 날 또다시 인적 분할에 따른 자사주 소각까지도 난리날 삼 차 대시세 한화 지주사 십만 구천이백 원 또다시 일월 십사일 바로 또다시 드렸지요. 어제자로서 오늘 또다시 올라가는 거야. 계속 내리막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야. 이런 완벽한 차트와 칠봉이가 이렇게 지금 시장에 폭발적인 상승 분위기, 전 세계가 주목, 주목하는 산업 바로 뭐가 있습니까? 방위산업과 우주항공과 조선의 이런 명확한 섹터, 명확한 타점 잡으셔야지요. 지금 시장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 이런 것들 하루라도 미리미리 빨리 들어오시는 분들이 우리 구독자, 우리 가족분들이 명확하게 완벽한 무료 추천을 통해서 우리 무료 공방에서 수익이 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런 것도 절대로 놓치시지 마세요. 바보야. 그러면 지금 같은 장에서 수익을 못 내면, 그러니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어여 빨리 이런 시세들 안겨 가셔야지요. 명확하게 하나 똑같이 올라갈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다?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이제 또다시 삼 차 대시세가 나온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하나 후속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다고. 어떠한 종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전고를 명확하게 빼꼼빼꼼 뚫어버리는 이런 명확한 시세 속에서 이런 것이 또다시 빠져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오십만 원 round figure까지 빠지면 thank you 하고 이 부분까지도 매수 타점이 명확하게 됩니다. 저점 매수 기회가 됩니다. 주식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손익비를 잘 따지면서 이에 따른 대응을 잘 하시면 돼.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우리 공부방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결국에 여기까지 조정이 와도 또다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볼 수 있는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땅땅 도출이 될 종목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이런 레인보우 로보틱스 칠봉이가 자, 협동 로봇에 따른 용접 시스템, 이에 따라 자동화 솔루션 기업이지요. 현대중공업에도 협동 로봇 용접 시스템 삼십오 세트 수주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우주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한국천문연구원이 추진하는 이 천문에 따른 관측소에 따른 구축까지도 완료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러니 이동형의 양팔 로봇에 따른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누적 팔십여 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 들어서 케이에이치바텍과 부품 수주를 했지요. 마찬가지로 핵심 파트너사인 케이에이치바텍과 외장 케이스 부품 오십삼 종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로 협동 로봇에 관련해서. 이러니 또다시 삼성전자의 삼 차 뭐다? 이제 대시세가 오는 콜옵션이 또다시 나타납니다. 콜옵션이 이런 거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이런 대장주, 주도주 무조건 공략할 레인보우 로보틱스, 무려 삼성의 로봇 대장주 아닙니까? 마찬가지 이런 시기에서 지금 현재 바로 오늘자 기사로서 칠봉이가 삼성과 엘지 로봇 지능에 따른 각축전의 엠앤에이를 가속화 또다시 나타내고 있어요. 이 말은 뭐야? 또다시 엠앤에이, 콜옵션 마찬가지로 나란히 로봇 사업을 차세대 성장축으로 끌어올리면서 인수합병 카드를 본격적으로 꺼내들고 있다고. 마찬가지로 이에 따라서 지금 또다시 로봇주들 삼성의 마찬가지로 그리고 휴머노이드의 원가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무엇이다? 관절이다. 마찬가지로 이런 관절 부분들, harmonic drive, 금속 구조부, 마찬가지로 이런 모터 종류, 이런 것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원가 비중이 가장 크게 차지하지요. 그리고 그 다음이 무엇이야? 로봇의 뇌야. 바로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지요. 이런 거에 대해 에이아이 학습, 이런 솔루션을 또다시 원가 로봇 비중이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것이 바로 뇌다. 의사 결정이다. 이것이 에이아이다. 그것이 휴머노이드 로봇 value chain을 성장으로 이끄는 요소가 됩니다. 이러니 칠봉이가 오늘 오전에도 마찬가지 열 시부터 이렇게 일월 십오일 무료 추천주로 사십팔만 팔천 원에 땅땅 안겨드린 어떠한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 벌써 지금 얼마입니까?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고가 오십일만 팔천 원이야. 실시간으로다가. 그러니 이렇게 명확하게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주 이렇게 드리면서 명확한 수익 나는 이런 레인보우로보틱스, 마찬가지로 오늘 장대양봉 상한가까지 안겨드린 어떠한 종목, 마찬가지로 이런 나우 로보틱스, 마찬가지 이런 나우 로보틱스 내일 또다시 장대양봉에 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됩니다. 왜냐, 이러한 종목군들이 분봉상 차트를 보세요. 얼마나 강하게 추세를 따라 올렸습니까? 한 방에 one shot one kill로 올렸어. 이런 것이 또다시 내일 장대양봉이 나타나지요. 왜냐, 전고를 뚫었잖아. 의미 있는 시세가 도출이 되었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최근 들어서 수급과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굉장히 좋잖아. 이런 거 같이 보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 칠봉이와 함께라면 우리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숫자 삼 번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한 로봇주뿐만이 아니라 방산주, 조선주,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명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삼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니 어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하게 행복한 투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